판매하는 물건은 구입하지 마시고 발견 즉시 객실 출입문 상단에 부착되어 있는 기표 전화번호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뭐야, 이거 올라가는 진짜.
페디큐어 받으러 왔어요. 신전 떡볶이 먹으러 왔어요. 페디큐어 받고?
근데 페디큐어 받았는데 왜 이렇게 진 빠지냐?
배고파서?
진 빠져. 나 너무 대화를 많이 시켜서 그런가?
말을 너무 많이 했어요. 나는 그냥 닦기만 했어.
아, 나보고 발톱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까지 자르지 말라고 그냥 그냥 이렇게 쭉 길러서 자르라고. 안 그러면은 발톱 계속 박힌다고 파고든다고.
나도 계속 사각형으로 잘라. 아니 아니야, 이렇게 딱 사각형으로 잘라야 돼.
아, 그럼 안 된대. 이렇게 사각형으로 잘라야 돼.
야, 몇 분 찍은 거 같아? 한 삼 분 안에 다 먹었나? 응. 초토화. 어디 간 어디 역 내리지?
우리 인천역.
아키라. 인천역에 왔습니다. 인천역에 왜 왔냐면은 카페에 가려고 왔어요. 뭔가 일본식풍의 아키라라는 카페에 가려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서 걸어가면 된대. 이쪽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긴가 봐. 이걸로 봐.
여기 여기 이쪽으로 와.
반대 방향.
아, 공영주차장 통해서 이렇게
아, 안으로 들어왔어요.
자존심 이상한.
걔네 지금 못, 못 찾고 있어.
아키라 코이. 저기가 포토존이고.
추천했는데 근데 거기는 거기는 친구들끼리만 가기는 조금 그리고 밤 되면 엘리베이터도 안 되고 열 시 이후에는 엘리베이터가 안 돼가지고
그런 데면 안 되지.
어 이런 거 아니야? 아키라 카페에 왔어요.
야바이게.
되게 일본스럽고 약간 블루보틀 같은 느낌의 카페에 왔어요.
뭐야 저게? 그거 벌써 지금 벌써
또 생각을.
진짜 너무 진짜
잘 찾아볼 수 있겠지?
아니 진짜 옛날
여기 찾아도 여기 못 찾겠어?
여기는 지금 다다미 방입니다.
일부러 이거 가방 안 보이게 하려고 지금 저기 저기 뭐야.
약간 일본식 카페여가지고 방이 다다미 방이에요.
아, 나 비쳐.
진짜.
야 비친다.
계속 누가 들어가면 왜 들어가서
지금 스팸이야. 아, 스팸이야? 보이스피싱.
아메랑 라떼랑 왜 고민했어?
결국 뭐야?
아메.
어, 소화제. 소화제.
칠월에 간다고 했거든 수연이한테.
그때 연고 발라주고 다 해주잖아. 내가 아까 모르고 이렇게 했다가 귀 찢어지는 줄 알았어.
내 양도 그럴 것 같더라.
야 아까
조심해야지.
걸릴만 하겠다.
나 제대로 못 찾아.
내 귀걸이 마음에 들어? 너네 스타일이야?
너도 이런 거 해봐.
어, 치렁치렁 거? 머리가 짧아서 치렁치렁한 거 하면은 별로 안 예뻐.
되게 일본식 같긴.
약간 좀 일본
요 느낌.
얼마 전에
시원해.
왜?
여기 찾아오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여기는
지도 찾지 말고 전화해.
아키라 카페 말고 북성, 북성동 행, 아, 북성동 행정복지센터라고 네이버에 쳐야 그 맞은편으로 찾아서 오는 게 그렇게 안 치고 아키라로 검색하고 오다가 등산 또 했어요. 헬. 그래서 제가 아, 아라떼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 라인인지 모르고.
이거 진짜 궁금하다. 북성동 행정복지센터 꼭 기억하세요.
맞은편 골목
얼마? 삼십칠,
응. 골목도
가위바위보 졌잖아.
근데 얼마나 할인해주는데?
아까 뭐 할인해준다고? 너 알아, 너 라떼, 나 플랫 화이트.
라떼 똑같은 거 아니야? 알아?
알아.
너, 너 라떼, 너 아라고 들었어? 나 아라고 들었어.
알아.
그래서 아라고 들었어. 아라고. 아, 세, 세 개로 되는 나 먹자.
같이 먹자.
아니 원래 이거 아니 아까
플랫 화이트가 라- 더 심하대 그 맛이. 다 다르 그래 다르게 있어.
대령하시오. 대령하시오. 아, 이게 네 거야? 됐다 쬐끔해.
색깔이
지금, 지금 양이 없잖아. 양이 없잖아.
아, 양이 우리 스타일이 아니지.
이게 뭐라고요?
플랫 화이트.
플랫 화이트. 립스틱 묻을 것 같아.
먹어, 나도
음, 진하다.
맛있지? 이거 라떼보다 더 진한 플랫 화이트.
우유 맛이 더 강한 것 같기도 하고.
저 너네가 더 싫으면서 나한테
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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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키.
일본 이거 막 이런 거 중국 갔을 때.
어디 있지? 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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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키. 밑에 밑에 까만데?
쓸 수도 없는, 아, 이 선도 아니야. 진짜 완전 십 원짜리.
아, 나 지금 섞으려고 하는데.
커피 묻었어.
동전. 환전도 못하는 동전.
양이 흡족스럽지 않아. 이 정도 올라오면.
살짝 시큼한 맛 있는 것 같아.
아, 약간 산미 있는 것 같아.
맛있어.
산미 있어.
맛있어. 맛있어. 그치?
야, 은행이자야 그거.
나갔다 들어왔잖아.
맛있네. 아, 개운해. 어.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선배는 이거 막 선배 이거 막 그랬어. 선생님 이거
오, 저기 뭐야?
가만 먹어봐.
와, 저거 뭐야? 엄청 무섭다. 우와, 잘 지냈니? 오. 각이야? 오랜만이야. 안녕. 야. 인경. 야, 색깔이 왜 이렇게.
그거 아니야?
근데 물고기 있다?
물고기 있어, 키우잖아, 얘네가.
저거, 저거,
저거 정자. 저기서 수판 어디에 와?
청둥오리 지나가. 우와.
와플집도 있었는데?
와플 아니야, 딴 데로 옮겼을 거야.
없어진 것 같아. 이거 이거 옮겼어? 야, 왜 이렇게 사람 많아? 운명이네, 운명.
자리 엄청 많은데?
아, 사람 엄청 많은데?
남도뽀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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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빌려줄게. 기다려. 야, 하나 나 줘.
또 그녀는 맥주를 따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피치가 아니라 테라. 테라. 테라는 약간 화이트?
화이트에서 나온 거. 화이트에서 나온 거.
칭따오 맛 나지 않아? 아닌가? 칭따오 색깔이라 칭따오 맞나?
그럴 수 있어.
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야, 너 한잔 할까? 짠! 우린 어디에 왔냐면요.
내가 있는 척 있냐? 애나.
불쇼 불쇼 불쇼.
우와, 아, 나 짜증나네. 없네?
똑바지 들으면 돼.
여기 넘어오니까.
기다리니까.
간장 탱고기 히트로 올려.
나중에 밥을 못 드시려면 김치랑 콩나물 남겨주셔야 되세요.
네. 와.
감사합니다. 응, 나 갖고 와. 핸드폰 갖고 와, 이거 갖고 와. 뭔가?
아, 찍어준다고? 짠. 장난 아니야?
고기 대박이죠?
목소리 내줘. 잘했어요, 수린님. 우리 직장 위해서 짠을 해볼까요? 야, 누가 봐도 너 때문에 남도뽀글이다. 아, 진짜 웃겨.
짠.
근데 아직 먹으면 안 되잖아.
조금 바짝 익히려면 바짝 익히는 게 낫지.
맛있어요?
맛있어요.
얼마큼이야?
우리
엄마큼. 와, 세상에 이런 곱을 보신 분 있습니까? 와, 진짜 대박이야, 진짜. 이거 뭐야? 곱 뭐야? 곱. 오.
짠!
이거 봐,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이게 뭐야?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우리 버스에서
되게 개, 개걸스럽게 먹어.
여자 너무 아파. 여자 앞에 겁나 웃는 거야. 머리가 막 겁나 흔들려. 완전
네 옆에 여자 김밥 금방 먹고 치마에 하셨어?
치마에 하셨어. 아니, 아, 근데 약간 좀 꼼지락해가지고 짜증났어.
근데 지금 귀에 하나도 안 들어. 나중에 결혼해서 여희야,
한만 식초라고.
야, 이거 어떻게? 이러면 바로
나중에 여희야 나 이거 식초 예전에 뭐 식초 뭐 담는 거 어떻게 한다고? 이러면
근데 나도 영양사 하면서 영양사님들 하는 거 보고 맛있으면 물어봐. 그리고 나 그때 또 알게 되고 막 이래. 저번에 내가 진짜 자느라 그때 해장하느라 순댓국 먹으러 가자 애들이랑.
음. 또 어디 가냐고 뭐라 안 하시냐?
막 보면 나왔어. 이거 이거 요즘
음.
우리도 그렇긴 해.
그리고 나는 옛날에 결혼식이 열한 시가 싫었다? 근데 나 요즘 열한 시가 좋아. 왜냐면 빨리 빨리 그냥 갔다 오고 빨리 그냥 하는 게 나아. 오후에 어정쩡하게 하면은 뭔가 애매하잖아. 초토화 샷이 되어가고 있는 중. 맥주는 총
내장.
주르륵.
저 앞에 차 있던 차랑 다 옮겨질 거라고.
못 지켜 우리는.
주르륵.
어.
한 개만. 육 개월 전.
나쁘지 않아. 야, 있나
너 간다 이슬 또.
야, 울어라. 나 브이로그 찍게. <laughs> 결혼식 브이로그. 친구 울다.
아, 근데 진짜 울 것 같아.
나도 울것 같아. 뭔가 연애사 계속 시켜가지고.
왜 울어요? 이러면 어, 말할 수 없어요. 신나는 캐시백. 오늘도 따봉. 따봉.
어, 나는 그럼 조리빵?
그럼 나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화이트로 먹을 거야?
어.
그러면 나는
아니, 뭐 먹을까?
그냥 같이 이렇게
아, 섞어 먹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씩 고르잖아.
우리 집에 가서 먹. 그러니까 이 차까지 왔는데 여기가 지금 삼 차. 근데 지금 현재 시각? 현재 시각?
여섯 시 사십 분.
여섯 시 사십 분. 리얼? 미쳤어. 도랏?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여기는 인하대 후문이지만 주안으로 넘어갈 거예요.
일 차 도시.
응.
오징어 입을 다시 털어. 다시 먹으러 갈 거예요. 애들이 저기는 별로래요.
크라운호프? 아, 그 맛있긴 맛있었는데
아, 할맥도 맛있는데 그 크라운, 크라운 게 더 맛있다고 크라운 거를 먹어보라고 해서 크라운을 가보려고 하는데 제가 먹어보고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맥주가 마음에 들지 않았어.
코코나무숲, 피스타치오 아몬드, 그리고 조리퐁 아이스크림. 뭔가 이거를 먹어야 입안이 개운해질 것 같은 느낌?
다시 리셋.
리셋시키기 위해 먹습니다.
이게 오일일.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추억의 오일일.
이번 정류장은 정성항공과학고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합산소극장입니다.
이것이 살얼음이다. 이것이 살얼음이다.
살 얼음.
살, 얼음,
R M.
살얼음, 살얼음.
이게 제가 지금 뭐 하는 걸까요? 그래서 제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
저 왜 그랬을까요? 오징어 입탕.
이게 진짜 오징어 입이에요.
바꿨어. 이렇게 안 바꾼다고 하면서 바꿨어.
뭐야? 저 답정 노래. <laughs> 정해져 있어, 너 대답만 해.
아, 그래야지.
오징어 마우스! 아, 오늘 제가 오징어 입을 처음 먹으러 왔어요. 이건데요. 엄청 커요. 껍데기도 아예 발라주는데 이거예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와사비 크림 다. 완전 쫄깃쫄깃.
맥주. 응.
이게 코, 그치? 묵직한 소리?
슬러시. 슬러시, 슬러시. 얼음 손 떠다녀. 슬러시, 슬러시.
야, 봐봐. 거품만 얼었어. 계속 얼어있어. 거품 계속 살아있어.
겁나.
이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근데 왜 이렇게 귀엽게 나왔어?
유백에서 호두 한 먹어야 된다고.
뭐라고?
유백에서 호두 한 먹어야 된다고.
호두감자?
그 집 다 싸우더라. 그래서 싸우자고 유백이랑 그래서.